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부동산 거래에서요, 업다운 계약서를 쓰기도 합니다. 업다운 계약서를 왜 쓸까요? 대표적으로 세금 중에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 업다운 계약서를 쓰기도 하고, 또한 은행 대출을 조금이라도 더, 은행 대출, 주택 대출을 조금이라도 더 받기 위해서 업다운 계약서를 쓰기도 하는데요. 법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법을 지키는 그러한 분들이 손해보지 않도록 공평하게 적용이 돼야 되고, 또한 편법을 저지르는 사람들한테 찾아내서 그만큼 세금을 더 부과해야 되는 게 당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특별조사를 하던 조사를 안 하던 법은 지키는 게 당연한 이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업다운 계약서가 여전히 성행하기 때문에 특별조사도 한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경기도 자료를 보면 경기도는 3월서부터 업다운 계약서 등 부동산 거래 거짓 신고 의심 특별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여전히 업다운 계약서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세금을 탈루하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상향할 목적으로 업다운 계약서 신고를 하는 의심자를 조사한다고 밝혔습니다. 매도인, 매수인 직접거래 중 무자격자 및 공인중개사의 불법행위 의심건 조사, 부동산 불법거래 신고 포상금 최대 100만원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요새 같은 경우도 주택을 취득할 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세 분류 같은 경우는 특히 조심해야 된다고도 할 수 있죠. 특히 조심해야 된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3억 원 이상 주택을 취득한 미성년자, 그리고 9억 원 초과 고가주택을 매입한 30세 미만, 대출 없이 기타 차입금으로 거래한 건을 집중 조사할 예정이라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없이 직접 거래로 신고한 거래 가운데 무자격자나 공인중개사 불법행위가 포착되면 수사기관에 고발 조치할 예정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조사 대상은요, 3월부터 6월까지 경기도 전역을 대상으로 부동산 거래 거짓 신고자와 불법 중개 행위에 대한 도시군 합동특별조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대상은요, 지난해 7월부터 12월까지 부동산 거래 신고 내역 가운데 세금 탈루와 주택담보대출 상향 한도를 위한 업다운 계약서 신고, 부동산 시세 조작을 위해서요, 금전거래 없이 고가 신고한 후에 해제됐다고 허위 신고하면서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메뚜기족이 있었는데요. 그러한 거짓 신고 의심건 같은 경우도, 거짓 신고를 한 그러한 종류 같은 경우도 특별조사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조사는 조사가 시작되면 거래 당사자로부터 소명자료를 제출받은 후 소명자료가 불충분하거나 제출되지 않으면 출석조사를 한다. 소명조사가 제출됐다 하더라도 시세 등과 현저히 차이가 나는 경우와 양도세, 증여세 등의 세금 탈루 혐의가 짙을 경우에는 국세청과 관할세무서에 통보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소명자료 거짓 제출자 또는 허위계약 신고자는요, 최고 3천만 원 이내의 과태료, 거래가액이나 그 외 사항을 거짓으로 신고하는 자는 부동산 거래가액의 100분의 10 이하에 상당하는 과태료 처분과 함께 양도세, 증여세 탈루 혐의로 세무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부동산 불법 거래를 신고한 사람에게는 신고 포상금 최대 1,000만 원을 지급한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잠깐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법은 성실하게 지키는 많은 분들이 소외받지 않도록 이렇게 불법을 저지른 분들한테는 그만큼 철퇴를 가해야 된다는 당연한 말씀 드리면서, 특별조사를 하던 안 하던 지키는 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지키는 게 건전한 부동산 거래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마우스였습니다.